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95번째 시간인데요. 자, 흑이 하변에 들어와서 전투가 벌어진 장면입니다. 보통의 감각이라면 이 백의 하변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일 텐데 지금 백이 나왔을 때 자세히 보면은요. 우측의 흑이 너무 두텁습니다. 우측의 흑이 백을 다 잡고 두터운 자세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백이 가도 가도 낙이 없습니다. 그리고 흑이 뛰게 된다면 뛰기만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좌변이 지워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백이 조금 고전이고 기분 나쁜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둬야 되나 조금 백 입장에서 고민스러운 장면인데 실전에 붙였습니다. 삼선을 붙였는데 솔직하게 넘어가는 수가 되겠습니다. 보통 생각하기 힘든데 이 돌을 나가기가 너무 싫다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실전적으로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. 젖히면 어떻게 뒀느냐? 빠졌습니다. 보통 이런 수는 절대 두지 말라고 하는 건데요. 지금은 아주 실전적이었습니다. 호구를 칠 때 기어서 넘어가니까 물론 이제 이 백돌이 끊기기는 하겠지만 끊기더라도 이 석점이 아직 죽은 건 아니고요. 뻗어두더라도 백이 실리를 챙기고 이 돌은 나중에 적당히 활용을 해서 충분히 둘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. 흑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전투를 피했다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실전에 이렇게 뻗어서 백이 위기를 벗어나면서 충분히 둘만한 대국이 되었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